예수님을 믿고 말만 많아졌다는 소리를 듣기보다 소리내지 않고 티내지 않는 기도가 많아졌다는 소리를 들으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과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체감하게 되고 하나님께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체감하게 되고 나의 인생은 물론 나의 아픔과 고민까지 하나님께서 중시하신다는 것을 체감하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입술로만 사랑한다는 말에 지쳐 있고 기도할게요 라고 하는 형식적인 말에 지쳐 있습니다. 기도한다고 생색내어 말하지 말고 그저 말없이 기도해 주십시오.